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이폰 십오를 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자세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이폰 시리즈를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아마 매번 가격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을 거예요. 저도 아이폰 십사 시절부터 쭉 써오면서 다음 세대에서는 더 똑똑하게 구매해야지 하고 마음먹었는데 이번에는 제대로 된 정보를 찾아보면서 구매 과정을 경험해봤습니다. 사실 아이폰 십오는 출고가 자체가 높기도 하고 애플 제품 특유의 가격 방어가 잘 되는 편이라 할인 폭이 크지 않다는 편견이 있잖아요. 그런데도 조금만 노력하고 정보를 모으면 생각보다 꽤 큰 금액을 절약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제가 아이폰 십오를 처음 접했을 때 가장 눈에 띄었던 점은 기존 디자인의 큰 틀은 유지하면서도 내부적인 스펙이 꽤 많이 발전했다는 거였어요. 특히 디스플레이는 슈퍼 레티나 엑스디알이고 육 점 일 인치라서 한 손에 쥐기에도 적당하고 화면을 들여다볼 때 시원시원한 느낌이 좋습니다. 또 일상생활에서 영상을 볼 때 밝기나 선명도가 뛰어나니 밖에서 화면을 봐도 잘 보이더라고요. 프로세서는 에이 십육 바이오닉 칩셋으로 업그레이드되어 게임 실행 속도나 앱 전환이 더 쾌적해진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카메라는 전면 천이백만 화소, 후면 사천팔백만 화소로 듀얼 카메라가 탑재되었는데 야간 사진이나 인물 사진 모드가 훨씬 개선된 느낌이라서 사진 찍는 재미가 쏠쏠해요. 배터리도 삼천삼백사십구 미터로 전작보다 조금 늘어나서 체감상 하루 정도는 넉넉히 쓰게 되었습니다. 다만 아이폰 십오가 출시되면서 가장 이슈가 된 건 역시 가격이었는데 용량별로 보면 백이십팔 지비가 약 백이십오만 원, 이백오십육 지비가 백사십만 원, 오백십이 지비가 백칠십만 원 안팎이라 만만치 않은 수준이죠. 예전보다 성능이 좋아졌다는 건 알겠는데 그만큼 쉽게 지갑을 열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통신사를 통한 약정 할인만으로는 부족할 것 같아서 여러 사이트나 커뮤니티를 돌아다니면서 추가적인 할인 정보를 찾아봤어요. 핸드폰 판매점들이 제공하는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 중에 어떤 걸 선택해야 더 이득인지, 또 성지라고 불리는 매장에서는 어느 정도 보조금을 얹어주는지 이런 것들을 꼼꼼히 비교해보려고 한 거죠. 공시지원금은 통신사가 기기값을 바로 할인해주는 방식이라서 단번에 할인이 확 체감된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다만 아이폰 십오처럼 잘 팔리는 기종은 공시지원금 폭이 그렇게 크지 않을 수도 있어서 시기에 따라 달라지기도 해요. 간혹 타이밍이 맞으면 오십만 원 이상 지원되는 경우도 있긴 한데 대부분은 그 정도까지 나오지 않거나 특정 요금제에서만 적용되기도 하니까 늘 체크해야 합니다. 선택약정은 매달 요금에서 이십오 퍼센트씩 할인이 들어가니 이 년, 삼 년 묵묵히 쓰면 결국 꽤 큰 금액을 절약하게 됩니다. 물론 공시와 달리 단말기 가격 자체를 즉시 낮추는 구조는 아니니까 본인 라이프 스타일이나 통신 패턴에 맞춰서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공시든 선약이든 통신사 기본 혜택만 받아서는 크게 눈에 띄는 할인이 없을 수 있어요. 아이폰 십오가 원래부터 인기가 많은 모델이라 출시 몇 달이 지나도 시세가 크게 떨어지지 않잖아요. 그래서 요즘 많이들 찾는 게 바로 성지라는 매장인데 저도 이 개념을 잘 몰랐다가 이번에 처음 본격적으로 알아봤습니다. 성지는 말 그대로 추가 보조금을 빵빵하게 챙겨주는 매장이라 할 수 있는데 정부의 단말기 유통구조 개선법 때문에 영업을 조용히 혹은 비밀리에 진행하는 곳이 많아요. 인터넷상에서 시세표를 공유한다거나 특정 조건이 맞는 고객에게만 할인을 준다거나 하는 식이죠. 문제는 이런 성지를 어떻게 찾느냐인데 저는 인터넷, 카페나 에스엔에스를 검색하면서 동네빠삭이라는 사이트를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이 사이트에 들어가면 지역별로 성지 정보를 모아서 제공해주고 시세표도 어느 정도 정리해서 매일 업데이트하더라고요. 아무래도 핸드폰 시장이 워낙 변동이 심하다 보니 어제 조건이 좋았다고 해서 오늘도 같으리란 법은 없거든요. 실제로 동네빠삭을 통해 매일매일 시세를 확인해보니 어떤 요금제를 써야 추가 보조금이 많이 붙는지, 그리고 지금 어떤 통신사가 아이폰 십오 공시지원금을 넉넉히 주는지 미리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좀 더 자신 있게 매장과 상담을 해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부가 서비스나 제휴카드, 기기 반납 같은 걸 강요하지 않는 곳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가끔 보면 매장 측에서 이건 꼭 껴야 한다거나 카드 만들면 할인 더 드린다고 유도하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따져보면 이용자가 손해를 볼 수 있거든요. 제휴카드의 경우 연회비가 있고 매달 일정 금액을 결제해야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데 그 기준액이 생각보다 높아서 실제로는 할인 혜택을 제대로 못 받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 부가 서비스를 삼 개월간 무조건 써야 한다든가 기기 반납을 전제로 할인받는다든가 하는 옵션이 달려있으면 이게 과연 나에게 진짜 이득일지 꼼꼼히 따져보셔야 해요. 저는 이번에 아이폰 열다섯 살 때 부가 서비스 없이 바로 할인이 가능한 곳이 있는지 중점적으로 찾아봤고 다행히 그런 매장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매장에서는 공시지원금, 매장 자체 보조금을 합쳐서 최대 칠천팔십만 원대의 할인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물론 누구에게나 똑같이 적용되는 건 아니고 높은 요금제 조건 등을 맞춰야 할 때도 많아요. 그래도 처음에 듣고는 이게 정말 되나 싶을 정도로 놀랐고 실제로 어느 시점에는 백이십팔 지비 모델이 공짜폰 수준으로 올라오는 사례도 있었다고 하니 충분히 도전해볼 만하죠. 제가 실제로 구매할 때는 약정 요금제를 어느 정도 쓰는 대신 부가 서비스 없이 합리적인 선에서 기본 할인을 받고 매장 보조금까지 더해 아이폰 십오 이백오십육 지비를 꽤 저렴하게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아이폰 십사를 급하게 구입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만족스러웠어요. 만약 이제 막 알아보기 시작하신 분이라면 동네빠삭 같은 성지 정보 사이트나 핸드폰 커뮤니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다양한 시세표를 비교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단, 시세표가 매일 바뀌고 각 매장별로 실제로 적용되는 할인 조건도 조금씩 다르니 꼭 상담을 받아보시고 최종 확인을 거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상담하실 때는 혹시 부가 서비스 가입해야 할인되는 건가요?
기기 반납이 필요한가요? 카드 발급 조건이 있나요? 같은 부분을 직접 물어보시면 그 매장이 얼마나 솔직하게 답변해주는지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괜히 돌려 말하거나 얼버무리는 곳은 조금 피하는 게 마음 편하더라고요. 결론적으로 아이폰 십오 같은 고가의 인기 모델도 제대로만 정보를 찾으면 일반적인 오프라인 매장이나 대리점보다 훨씬 싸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저도 이전까지는 애플 제품은 비싸게 사는 게 당연한가 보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번에 성지 찾아보고 동네빠삭에서 시세표 확인해보고 실제로 매장까지 가서 상담을 받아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싸게 살 수 있구나라는 걸 직접 체감했습니다. 만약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아이폰 십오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조금만 시간을 들여서 발품 혹은 손품을 팔아보시길 정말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유의하실 점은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 중 어느 쪽이 이득인지, 높은 요금제를 얼마나 오래 써야 하는지, 그리고 각종 추가 조건이 내 생활 패턴과 맞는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저는 월 평균 데이터 사용이 많은 편이라 어느 정도 높은 요금제가 필요했고 이 조건이 매장 입장에서도 맞아떨어져서 할인 혜택을 많이 준 것 같아요. 반면 데이터 사용이 거의 없고 저가 요금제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또 다른 방식으로 계산해봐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누가 얼마에 샀다고 해서 똑같이 될 거라고 기대하기보다는 본인 상황에 맞는 최적의 할인 조합을 찾는 게 핵심이에요. 이렇게 제가 직접 경험하고 알아본 아이폰 십오 싸게 사는 법을 간단히 공유해드렸는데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신제품 스마트폰이나 다양한 아이티 기기에 대한 꿀팁, 후기를 다뤄볼 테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좋은 조건의 할인 혜택을 받아서 원하시는 아이폰 십오 꼭 득템하시길 바랄게요. 저도 여러분 덕분에 더 많이 공부하게 되고 새로운 정보가 생기면 즉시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가능한 범위 내에서 최대한 성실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